여수시에서 그 한 10년 전에 전설의 공무원이 있어요. 80억 횡령 공무원. 그 양반이 직원들한테 그렇게 평이 좋대. 그렇게 좋은 사람이고 늘 열심히 일하고 휴일도 없대. 왜 그러겠어요? 행정처분에 있어서 여러 개의 처분 사유가 있는데요. 그중에 일부가 적법하지 않지만 다른 처분 사유로서 처분의 정당성이 인정된대요. 그렇게 했을 때도 그 처분은 위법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공무원을 파면하려고 그런다. 굉장히 큰 징계죠. 이렇게 했을 때 한 사람 파면시키기 위해서는요, 처분 사유를 하나만 쓴 경우는 없어요. 굉장히 많이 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은 횡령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근무지를 이탈해가지고 맨날 정석원 카지노 가가지고 도박했습니다. 이 사람은 부하 직원을 술만 먹으면 팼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쓸 수 있는 건 다 써요. 예, 저는 심지어 이게 다 있는 사람을 본 적도 있어요. <laughs> 파면 정도 되려면 이 정도 돼야 되는 거예요. 달리 말해서 이 정도 안 하면 파면은 안 당해요. <laughs> 뭐 정직 정도 당하겠죠. 좀 그래봤자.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인 직업이에요, 공무원은. <laughs> 진짜 개가 되지 않으면 파면은 안 당해요. <laughs> 근데 여하튼 이제 이 정도 되는 사람이었다 쳐요. 이렇게 처분을 받았어요. 알고 보니까 뻥이야. 보호학원으로 폭행하긴 세상 그렇게 좋은 사람이 없어. 근무지 이탈 일요일에도 나온 사람이야. 집을 이탈한 사람이야. 늘 맨날 근무지에만 있어. <laughs> 이런 사람이야. 근데 횡령을 했어. 실제로 횡령한 놈들이 근무지를 이탈을 잘 안 합니다. 왜 그러겠어요? 자기 컴퓨터를 남이 볼까봐 불안해가지고 근무지를 이탈할 수가 없어요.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죠. 여수시에서 그 한 10년 전에 그 전설의 공무원이 있어요. 80억 횡령 공무원. <laughs> 공무원인데 80억 횡령했어. 제가 이제 그 감사를 직접 한 건 아니고 당시에 감사원이 있어서 그 감사원에서 밝혀졌거든요. 얘기를 들었는데 그 양반이 직원들한테 그렇게 평이 좋대. 그렇게 좋은 사람이고 늘 열심히 일하고 휴일도 없대. 그 사람은 5년간 휴일이 없대. 돌이켜 보니까 자기 컴퓨터 남이 볼까봐 그랬던 거야. <laughs> 자기 컴퓨터 불안한 거지. 그리고 지금 혹시 내가 저기 가 있다가 누가 내 컴퓨터를 이 새끼 뭐 이렇게 되니까 너무너무 걱정이 돼서 늘 거길 지키고 있는 거야. <laughs> 네, 여하튼간에 여러 가지 처분 사유를 들었어요. 여러 가지 처분 사유를 들었는데 일부 처분 사유가 사실이 아닌 걸로 밝혀졌어요. 그러면은 이 처분을 위법해지는 거냐? 이 처분을 하면서 이런 거 이런 걸 이유로 들었는데 이런 이유는 없네? 그럼 파면이 위법한 거네? 아닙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횡령만으로 80억 횡령이다. <laughs> 그럼 횡령만으로 파면이 충분해. 그러면요, 몇 개는 맞지 않았어도 하나가 정통으로 맞아서 이 처분을 유지할 수 있다면 이 처분은 적법한 겁니다. 일부 위법한 게 아니에요. 그냥 여기 있는 사유 중에 몇 개라도 얻어 걸려서 이 처분이 정당성 인정되면 그럼 이 처분은 깨끗하게 적법한 겁니다. 영화에서 기관총으로 쏴서 죽이잖아요. 한 발만 맞으면 돼요. <laughs> 여러 발 쓰지만 하나만 맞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처분 사유 중 여러 발을 쐈는데 그 중에 일부가 헛방이 났더라도 다른 처분 사유 한 방이 맞아가지고 그걸로 처분이 정당성이 인정되는 경우라면은 그 처분이 위법한 게 아니라 그냥 적법한 처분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위법하게 된다. X. 그래서 이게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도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